자, 요게 자두나무 응애 피해거든요. 거의 대부분의 응애 피해는 다 이런 식으로 사과든 뭐 복숭아든 자두든 이렇게 잎 자체 위에가 밀가루 묻은 것 마냥 희끗희끗 하면서 이렇게 점이 막 박혀 있는 게 이게 이제 응애 피해예요. 보시면은 이게 빨갛게 보이죠? 여기 이제 응애거든요. 어떤 거는 응애가 색깔이 이렇게 빨갛지 않고 약간 노란빛도 있고, 이렇게 빨간빛은 잘 보이는데 노란빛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아. 그래가지고 잎 자체가 이렇게 희끗희끗하네, 밀가루 뿌려놓은 것 마냥 이런 식이다 그러면은 내 밭에 응애가 있구나, 응애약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지. 이거는 잘 보이니까 육안상 보이잖아요, 그죠? 이런 것도 보이고. 응애 애들이 엄청 무서운 놈이에요. 이 응애가 나무에 번성하기 시작하면은 큰나무도 그냥 팍팍 쓰러진다니까. 그러니까 처음부터 밀도를 줄여가지고 잘 하셔야 되고, 그리고 응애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 바닥에 풀을 갖다가 100% 다 깎던지 제초제를 100% 한다 하면은 걔네들이 먹고 살 게 없잖아. 그럼 어디로 가겠어? 나무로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나무의 밑이 약간 좀 지저분하더라도 풀이 있는 게 그래도 나무로 응애가 올라가는 걸 막는 방법 중에 하나지. 이런 식으로 아저씨가 바닥에 이제 제초제 치고 깨끗하게 하니까 응애가 이 위로 다 올라간 거지. 자, 이만할게요.